현대 교회의 충격적인 모습. 여러분은 현대 신앙에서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신자들 대부분이 천국에 들어갈까요? 생각하는 것보다 충격적인 문제에 봉착했지만 이것을 깨닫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것을 고민하면서 일곱 교회에게 주신 메시지를 묵상했습니다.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교회의 사명이라면 당연히 선교와 전도가 중요한 사명일 텐데 일곱 교회 어디에도 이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강조했지만 믿음을 강조하지는 않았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일곱 교회에 대한 주님의 말씀은 칭찬과 책망, 회개와 이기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미지근한 신앙으로 벌거벗어 부끄러운 모습을 보인 라오디게아, 행위가 합당하지 못한 사데교회, 사랑이 없는 에베소 교회, 각종 죄악과 이단에 오염된 교회들이 지적을 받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양적으로 숫자가 증가하는 것보다 질적으로 신앙이 좋아지는 것에 관심을 가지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론 선교와 전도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리 신자 수가 증가하더라도 죽은 신자, 벌거벗은 신자들만 가득하다면 원수만 좋아할 것입니다. 사탄은 특히 교회에 있는 신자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통쾌하게 여길 것이 분명합니다. 교회가 어쩌다가 이런 상태가 되었을까요? 이 문제가 교회의 비참한 손상을 가져왔기 때문에 심각한 각성이 필요하였습니다. 교회의 문제점은 외적으로 화려하지만 내면의 상태는 현저하게 선의 결핍을 가져오고 빛의 행실이 억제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카톨릭의 종교 권위주의는 바리새인의 실수를 반복하였고 종교개혁으로 개신교가 파생되었습니다. 개신교는 오직 믿음에 근거한 교리를 도입하였지만 인간은 단지 전적으로 부패하여 아무런 선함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교리에 침몰했습니다. 경건하게 살아야 할 사람들의 역할을 매몰시켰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율법의 행위, 자기 의와 선한 행위를 구별하지 못했습니다. 교회에서 할례나 율법의 조항을 지키는 것을 보았습니까? 하지만 교리는 선한 행위조차 율법의 행위에 슬그머니 끼워 놓았습니다. 복음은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강력한 구속의 은혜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역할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너희 의에 대해 말씀하셨을 때 그들은 이것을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바리새인의 자기 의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과시에서 나왔고 현대 교리는 자기 의를 부정의 의미로 사용했지만 예수님은 너희 의가 어디 있느냐 질문하십니다. 사람의 교리를 도입한 교회는 경건하고 의롭게 살아야 할 삶을 자기 의로 폄하시켰고 거룩한 삶을 몰아내고 말았습니다. 주님께서 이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셨던 것 같고 계시록에서 행위를 강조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불경건과 불의에 대하여 노아의 시대처럼 하늘로부터 나타날 것입니다. 마침내 신자들은 무가치한 생각과 탐욕과 악의가 가득하여 부적절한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말하면서 간음하는 신자는 정당하느냐 묻습니다. 우리가 악을 행합시다. 하나님의 의에서는 이런 악한 행위라도 아무 효력을 발생시키지 못합니다. 도덕적 실패와 비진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모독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강조한 것은 사람들이 마땅히 살아가야 할 의로운 삶에 대한 폄하가 아니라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지만 사람의 교리로 도입하는 과정에서 무리하게 적용되고 남용되었습니다. 마태가 기록한 이십오 장의 세 가지 비유는 신자들의 잘못된 행위가 얼마나 큰 심판을 가져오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리하여 교회의 신자 숫자는 많아졌지만 불경건한 신자들로 가득 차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행위가 합당하지 못하고 옷이 더러워진 자들, 미지근한 신자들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너희 의는 빛된 행실이요 좋은 열매입니다. 너희 의는 사람의 선택에 따른 일들이 그들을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선택이 없으면 사람의 의도 없고 심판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구원과 구속이며 이는 하나님의 역할입니다. 사람의 의는 옳은 행실이며 이는 천국의 신분과 상급을 결정하고 이는 사람의 행위에 따라 옵니다. 하나님의 의는 구원의 속옷이며 사람의 의는 공의의 겉옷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이루어진 구속함과 말씀으로 행한 옳은 행실은 우리가 입어야 할 두 종류의 옷입니다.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라. 구원의 증거는 좋은 열매이며 구원받았다는 선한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의문점이 생길 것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어쩌다가 속옷과 겉옷이 둘 다 없는 벌거벗은 상태가 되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속옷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시지만 분실하는 것은 사람의 책임입니다. 사데 교회가 합당하지 못한 행위로 옷이 더러워졌을 때 주님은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서 지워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은 사소한 문제가 아니라 생사가 달려 있습니다. 거의 진실로 포장된 거짓과 핵심을 분별하지 못하는 것은 위험한 일입니다. 또 다른 의문점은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을 아셨지만 오해가 될 만한 구절들이 바울의 서신에 있었습니다. 야고보, 베드로, 요한, 유다의 서신도 공통적으로 속지 말라는 서신을 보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편지에도 이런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이것은 다음 구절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들이 믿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의 심판의 일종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구절은 성경의 난제 중 하나이며 회개할 줄 모르는 자들에게 빠른 심판은 치러야 할 대가를 줄이는 은혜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비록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되었지만 예수님의 메시지조차 믿지 않는 자들은 바리새인들뿐 아니라 현대 교회에도 광범위한 교리로 정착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도덕적인 선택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지 일방적으로 몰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백보좌 심판석에서 행위록에 기록된 각자의 행위들이 증거로 제공된다는 사실이 이것을 증명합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도 그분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적 부도덕과 불순함과 정욕과 악한 욕망과 탐욕과 같은 본성의 세상적 요소들을 죽이십시오. 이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내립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주신 말씀에 우리가 얼마나 신실하게 순종했는가를 유일한 선택 기준으로 삼으십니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란 기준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선을 행하면서 인내와 불멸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에 불순종하고 세상의 방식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진노와 노여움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말씀을 깨닫기 위해 주님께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심오한 깨달음과 삶의 적용이 우리 시대에 심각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우리는 무엇을 지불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지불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